이제 신규 종목으로 넘어갑니다. 여러분 귀 쫑긋 열어주세요. 아이린 위원님, 어떤 종목 주목해서 보십니까?
오늘 메타버스 지속적으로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 안에서 추가 시세를 낼 만한 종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세스고요.
코세스.
코세스 앞서서 이제 내용에 대해서 크게 말씀 못 드렸는데 반도체 디스플레이 제조 장비 전문 업체죠. 삼성전자의 마이크로 LED 공급 장비를 공급하고 있고 또 이제 AR 그리고 VR 기기에 필수로 들어가는 마이크로 LED 핵심 장비인 리페어 장비를 개발하는 업체입니다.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어제 같은 경우 이제 상승이 나와줄 만한 이런 이제 십자 도지가 이제 나와주었는데요. 오늘장 아침에 1% 상승 10,000원을 지지해주면서 단번에 10,500원은 뚫고 장중 고점 근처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 추가적인 시세가 충분히 이제 가능하다 보여지고요. 그 안에서 우리가 본다면 아직까지 주가가 크게 많이 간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12,000원, 짧게는 12,000원 전후까지 1차적으로 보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코세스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메타버스라고 해서 다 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제가 공개 방송에서 추가적인 전략을 세워드리겠지만 그 안에서는 코세스를 가장 관심 있게 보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코세스 언급 주셨습니다. 목표가는 그러면 12,000원으로 정리가 되네요. 흐름들 좀 보도록 할게요. 오늘 메타버스로 똘똘 뭉쳐서 나와주셨네요. 자, 이번에는 최원범 위원의 종목으로 넘어갑니다. 위원님, 어떤 종목 주목하십니까?
오늘은 로봇 관련주 관련해서 에스비비테크라는 종목입니다. 특히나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에는 특이성이 있는 게 국내에서 최초로 로봇용 감속기를 자체 기술로 개발한 굉장히 독보적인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자, 2차 전지에 양극재가 있다면 로봇에는 감속기가 있습니다. 그만큼 로봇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압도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감속기 관련된 기업에 주목할 수밖에 없고요. 거기에 있어서 신규 상장되고 나서 그리고 첫 번째 대시세를 이제부터는 시작할 그렇게 준비를 마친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특히나 또 감속기 핵심 기술인 자체 치형 설계, 가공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서 결국 기술력으로 이제 승부가 나는 그런 로봇주들이 많이 나올 텐데 특히 거기에 선두주자이다라는 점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장 이후에 첫 번째 대시세 나오기 시작했고 2차 모멘텀, 3차 모멘텀까지 충분히 챙겨갈 건데 최근에 이제 상승분이 있었으니까 단기적인 조정까지도 감안을 하시고 분할 매수를 접근하셔서 목표가로는 23,500원 그리고 손절 라인은 18,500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봇의 핵심이라고 하면 사실 또 감속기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관련해서 에스비비테크 언급 주셨습니다. 목표가 23,500원. 여러분 잘 정리해 보시길 바랄게요.